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루나클래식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시작해봅니다. 어, 현재 뭐 crypto 시장 뭐 분위기 좋지 않습니다. 어, 좋지 않고, 네, 좋지 않고 또 루나클래식 내부적으로도 맨날 싸움만 하고 그러니까 가격 <laughs> 떨어지는데, 뭐 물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싸움만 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전체 crypto 시장이 지금 이렇다 보니까 계속 좀 지루한 구간을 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루나클래식도 역시 대폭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고, 이게 뭐 지금 현재 뭐 비트코인 상황도 그렇고 전체 crypto 시장 내에 약간 좀 지루한 느낌이 있는데, 어쨌든 뭐 상황은 그렇고 좀 우리는 좀 더 내부적인 내용들을 들여다봐야 되잖아요. 현재 뭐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내에 지금 이야기나 뭐 라피제베다, 뭐 빌보 베긴스 어, 엄청 싸우죠. 사람들도 지금 엘원 팀 뭐 살려야 된다 어쩐다 말도 많고 진짜 뭐 말이 많습니다. 말이 많고 싸우는데 어쨌든 전체 흐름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또 여러분들도 불안하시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제가 전체 흐름은 이렇다, 이건 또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말씀드릴게요. Quant 팀, 여러분 quant 팀 지금 그러니까 뭐 금융 어떤 지금 repegging을 하는데 우리가 알고리즘적인 어떤 그 컴퓨터가 할 수 있는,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할 수 있는 어떤 영역을 넘어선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전문가들의 조언을, 조언이 필요하고 거기에 대한 테스트가 필요하다. 그래서 quant 팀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그 quant, quant 팀에 대해서 일단 사람들은 아주 긍정적인 찬성 투표를 하고 있고, quant 팀은 뭐 조만간 구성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엘원 태스크포스 팀 과연 삼 분기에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것도 <laughs> 여러분들 싸우는 거 보니까 너무 불안하잖아요. 우리 뭐 지금 엘원 태스크 지금 뭐 새로운 뭐 빌보 베긴스, 라피제베다 이런 사람들 팀이 되는 거야 어쩐 거야 너무 궁금하잖아요. 근데 어쨌든 엘원 태스크포스 팀 현재 좋은 이렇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뭐 빌보 베긴스나 라피제베다 너무 이제 막 나쁘게 말하고 막 협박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더 엘원 태스크포스 팀에 손을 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식스 사무라이, 식스 사무라이는 정말 우리도 그때 그 제안서를 보면서 머리로는 아 그래 어 진짜 대단한데 그렇게 진짜 다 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당연히 이거 뽑아야지 라고 했지만, 저 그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 겉으로 뱉어왔던 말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우리 이렇게 실력 좋은 사람입니다, 우리 뽑아주십시오 한다고 뽑아주지 않죠. 지금 뭐 새로운 식스 사무라이는 네, 별로 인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네, 지금 삼 분기 이런 태스크포스 팀을 돕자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루나클래식 어떤 어, 지금 현재 상황 그리고 어떤 뭐 혼란으로 인해 가지고 루나클래식이 산으로 가거나 뭐가 잘못되거나 뭐가 대단하게 틀어지거나 하지 않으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한 현재 지금 주류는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잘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저희 카페에 이제 카페 사람들이 너무 진짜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여기에 뉴스도 올려주시고 글도 올려주시고 회원 가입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게도 많은 참여 덕분에 제가 뭐 다른데 이것저것 뭐 뉴스를 볼 것도 없이 이 카페를 보는 것만으로도 루나클래식 관련된 소식들이 막 일목요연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자유 게시판에 이렇게 쫙 다 보면은 그 내용들이 올라와 있고, 차후에 뭐 이렇게 추가로 이런 또 게시판들을 더 만들어야 되면은 여러분들 언제든지 요청을 해주시면은 여기에 게시판을 또 만들어서 또 좀 더 정리된 그런 카페 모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일단 카페에 글 올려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여기 보니까 아, 어, 또, 또 새로 올려주셨네요. 이분도, 네, 요것도 제가 좀 이따가 요거 관련돼서 이야기 같이 해볼 거고, 아, 여, 영어 되신, 되신 분 계시면 여기 같이 참여하시면 어떨까요? 에어백님 어, 어떠세요? 예, 이렇게 해줬는데, 이거 저도 봤죠. 저도 봤고, 이, 현재 글로벌, 글로벌 마케팅 팀, 이렇게 해서 막 이름 올려놨는데, 뭐 그렇게 대단하게 유명한 사람들이 뭐 좀 이렇게 물론 이렇게 몇 번 본 사람들은 있지만은 대단하게 유명한 사람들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일단 대표로 이런 글로벌 마케팅 팀을 뽑는 건데, 여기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거의 아시아 최강이 한 분 계시죠. LUNC 다오 아시죠? LUNC 다오. 트위터에서는 거의 그분이, 아, 물론 요즘에 이제 뭐 루나클래식 안 할 거다 그러고 나가셔가지고 요즘 요즘에 뭐 코치 브루스 랭글러 뭐 이런 걸로 하고 계신데, 그래도 그분의 어떤 그 말 펀치나 어떤 <laughs> 트위터에 그 막 말을 쏟아내는 그런 능력이나 이런 거는 어, 그분만한 분이 없죠. 그분 한국 사람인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분이 진짜 한국 사람이면은 그분이 진짜 이런 거 우리나라나 아시아 쪽 맡아가지고 해주시면은 엄청 좋을 것 같죠. 저는 뭐 국내에서 당연히 저는 여기에 뭐 제가 포함이 되든 어떻든 국내에서는 저는 어쨌든 제, 제 포지션은 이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꾸준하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방향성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거기, 언제든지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뭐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건 저의 포지션은 항상 똑같습니다. 그리고 그러고 네, 요거 좀 이따 같이 한번 볼게요. 그리고 대통령, 미국 대통령 후보, 예, 케네디 올라, 올린 것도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네, 하여튼 뭐 정말 이렇게 막 다양하게 뭐 이런 뉴스도 좋습니다. 어쨌든 crypto 관련된 뉴스도 좋고 지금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올려주시고 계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제가 잘 운영될 수 있게 여러분들의 하여튼 저도 열심히 더 방송도 하고 여기에다가도 꾸준하게 제안서도 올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안서도 저도 이제 열심히 한, 방송할 때마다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 올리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좀 전에 그 같이 봤던 네, 요, 요 내용이었죠. 네. 좋은 아침, 친애하는 루나클래식 커뮤니티 여러분, 홍콩 가상자산 컨소시엄 에이치케이브이에이씨 팀으로부터 홍콩 가상자산 지수에 루나클래식 코인을 포함시켜달라는 공식 요청에 피드백을 방금 받았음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은 없을 것이며 곧 루나클래식을 에이치케이브이에이씨 지수에 통합할 수 있도록 에이치케이브이에이씨 팀과 계속 협력할 것입니다. 이 사람 일부러 이렇게 계속 에이치케이브이에이씨 일부러 계속 키워드 쓰는 거죠. 네, 아무튼 이렇게 뭐, 뭐 공식적으로 자기한테 이렇게 요청하는 거를 내용을 잘 받았다 하는 정도의 내용이긴 합니다. 이게 뭐 진짜 포함이 됐다 이런 건 아니고 뭐 잘 받아봤다 이 정도 내용인데, 요, 여기 지금 빨간 줄 쳐놓은 거, 그리고 이게 이 사람이 받은 메일이겠죠, 메일. 네, 메일 내용을 보면은 뭐 가상자산, 가상자산에 루나클래식 코인 포함시키는 거 요청에 대해서 아, 이 사람이 메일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도미넘이라는 사람이 요청을 했었나 봐요. 그리고 어, 우리는 루나클래식의 그런 강한 부분들을 인정을 합니다. 네, 루나클래식 우리 지수는 현재 시연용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도적인 응답을 받을 수 있고 향후 인덱스를 사용을 고려할 때 어, 사용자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자기들 인정해줘서 오히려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루나클래식 사례에 대해서는 현재 어, 당사 팀이 더 많은 인덱스 유형을 조사 중이므로 추후에 자세한 정보를 위해 기아와 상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들도 뭐 고려해 보겠다. 자기들한테 이런 메일을 줘서 고맙다. 이 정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이 이야기는 이제 결, 결과고 우리가 이제 결과만 보면 안 되니까 이 사람이 이거를 처음 이야기를 시작했던 그 부분으로 다시 또 돌아가서 내용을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용을 막, 막 수려한 글로 엄청 막 화려한 글로 이 사람이 이야기를 했던 게 아니고, 네, 내용 같이 볼게요. 가상자산 인덱스팀 여러분, 네, 보내드린 이메일을 잘 검토해 주시고 검토와 피드백에 미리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제 피드백 받기 전에, 이메일 답장 받기 전에 요, 요 내용을 쓴 겁니다. 이메일이 잘 전달되길 바랍니다. 존경하는 가상자산 인덱스에 루나클래식 코인을 포함시켜 주실 것을 공식적으로 요청하기 위해 글을 씁니다. 루나클래식 코인은 가상자산 커뮤니티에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유망한 디지털 자산입니다. 저는 루나클래식 프로젝트의 투자자이자 지지자로서 루나클래식 코인이 가상자산 지수에 편입되면 프로젝트와 지수 자체에 여러 가지 이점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상자산 지수에 루나클래식 코인을 포함시킴으로써 얻을 수 있는 잠재적인 가치를 강조하는 몇 가지 핵심 포인트입니다. 어, 이렇게 하면서 루나클래식을 막 엄청 어필을 한 거죠. 독특하고 혁신적인 기술, 루나클래식 코인은 다른 디지털 자산과 차별화되는 독특하고 혁신적인 기술을 자랑합니다. 고유한 기능 또는 기술 발전을 언급하여 가상자산 인덱스에 추가되어, 추가되어 사용자에게 획기적인 기능에 대해 액세스를 제공합니다. 증가하는 시장 수요, 루나클래식 코인은 그 잠재력을 알아본 트레이더와 투자자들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많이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시장 성장과 거래량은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과 신뢰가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각화 및 투자 기회. 그리고 가상자산 지수에 루나클래식 코인이 포함되면 사용자에게 추가적인 다각화 기회를 제공하고 투자 선택의 폭을 넓힐 수 있습니다. 다른 기존 디지털 자산과 함께 루나클래식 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 더 많은 투자자와 트레이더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개발 지원. 가상자산 지수에 루나클래식 코인이 포함되면 프로젝트의 개발과 생태계 성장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커뮤니티 참여를 강화하고 파트너십을 촉진하며 추가 자원을 유지하여 프로젝트의 서비스를 더욱 향상시킬 것입니다. 루나클래식 거래 수수료의 바이넨스 월간 코인 소각. 네, 바이낸스가 루나클래식 소각해주고 있다는 거, 이것도 뭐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 이것도 강조를 해줍니다. 이십이 년부터 십이월부터 바이낸스는 루나클래식 현물 마진 거래 수수료의 오십 퍼센트를 소각할 예정입니다. 바이낸스의 이 새로운 계획의 실행을 지원하기 위해 커뮤니티와 지속적으로 협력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거 딱, 네, 긁어서 링크를 아예 포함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코인을 가상자산 지수에 포함시키는 것을 검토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루나클래식 코인의 어, 추가가 사용자 기반의 유망한 디지털 자산을 포괄적으로 제공하려는 귀사의 목표에 부합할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추가 정보가 필요하거나 평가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필요한 세부 정보를 제공하거나 문의사항에 대해 기꺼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간을 내어 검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루나클래식 코인의 가상자산 지수 편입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미넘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놨어요. 내용이 뭐 전체 글이 뭐 대단하게 막 화려하거나 뭐 이런 글도 아니에요. 정말 진심 어린 이렇게 포함해달라는 그런 글을 잘 정리해가지고 써서 이메일을 보낸 거죠. 너무 훌륭합니다. 도미넘. 정말 뭐 지금 우리 지금 카페에다가 글을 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그렇지만은 너무 막 잘 쓰고 뭐 좋게 막 대단한 글을 쓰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좋은 진정성이 담긴 글들은 언제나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죠. 매우 매우 훌륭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도미놈이 이렇게 글 올리고 나서 사람들이 어 뭐야 이거 뭐 다 된 것도 아니고 거기서 검토해 보겠다는 거잖아. 뭐 이 정도로 뭐 무슨 좋은 일이라고 그래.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악플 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아니에요. 이거 너무너무 잘한 거고 이렇게 그냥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루나클래식을 어필하고 이야기하고 자꾸 이렇게 이야기거리가 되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그리고 긍정적인 쪽으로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거 너무 훌륭한 일이고 너무 잘했습니다. 진짜 너무 칭찬합니다. 도미노. 네, 이렇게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알려주고 이야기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요 뉴스 또 이거를 우리 카페에다가 올려주신 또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겸, 겸유스웨님, 아, 감사합니다. 당연히 덕준님 엄청 많이 올려주셔서 감사하시, 감사드립니다. 또 룽크백님 항상 이렇게 또 글 올려주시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또 다음 뉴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아직 잘 모르실 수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꼭 전달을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렉스가 쓴 글인데 이 내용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 테라포트 이야기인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현재 제가 도난당한 테라포트의 자금에 대해 완전한 투명성을 위해 현재 투자자들이 팀, 팀의 과실로 인한 대가를 지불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돕고 있습니다. 네, 지금 테라포트 유저들을 위해서 지금 렉스가 이렇게 행동을 하는 겁니다. 진짜 테라포트를 위해서도 아니고 뭐 여기 이 렉스는 누구한테 돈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테라포트에서 피해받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 사람은 계속 이렇게 지금 글을 올리는 중입니다. 현재까지 동결된 모든 자금은 저와 베가스 모피어스의 자금입니다. 테라포트 팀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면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도난당한 자금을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추적하고 있으며 거래소와 직접 연락을 취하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최근 미화 팔만 팔천 달러에 해당하는 팔억 팔천만 개 이상의 루나클래식이 어, 토네이도 현금 라우터로 이동한 후 영원히 사라져버렸습니다. 만약 이 자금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했다면 그들이 밝힌 대로 거래소와 직접 연락할 수 있는 라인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해당 자금이 거래소에 유입되는 순간 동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팔만 팔천 달러가 어쨌든 지금 완전히 유실돼 버렸고, 이거는 꾸준히 모니터링만 하고 있었어도 유실되지 않을 수 있는 돈들이었는데 테라포트가 지금 잘못 행동을 하고 있다. 잘못 행동했기 때문에 이 돈이 테라포트에 투자한 사람들의 돈이죠. 그 돈이 지금 팔만 팔천 달러나 유실이 됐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렉스 엄청 화났어요. 지금 이 테라포트가 이렇게 지금 응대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현재 투자자들이 그들의 말을 맹목적으로 믿기보다는 그들의 행동에 대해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할 것을 권장합니다. 왜 사 주째 인증 감사, CertiK 감사 받는 거 있죠. 팔십오 퍼센트에 머물러 있는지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감사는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CertiK 감사 지금 팔십오 퍼센트에 멈춰 있죠. 그리고 최근에 뭐, 뭐, 실버 배지를 받았다, 뭐, 뭐, 어쩌다, 케이와이씨가 어쩌다, 뭐 얘기는 하지만 어쨌든 감사에 지금 팔십오 퍼센트에서 지금 스탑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테라포트에 대해서 지금 감싸고 테라포트를 좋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요점은 여러분이 읽은 모든 것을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조치에 따르고 직접 실사를 수행하세요. 아직 지갑에는 오십오억 달러가 넘는 루나클래식, 어, 팔백만 달러가 넘는 유에스티씨가 남아 있습니다. 가능한 이 지갑들을 계속 모니터링 할 예정이지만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렉스도 자기가 놓치고 자기가 빠뜨리는 게 생길 수 있다 고 얘기해 주는 거죠. 그리고 과거 렉시스, 이건 렉스 말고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 거예요. 테라, 어, 그 테라레벌스의 개발자였죠. 과거 렉시스에 대한 제 경험에 비추어 볼 때 그는 아이티, 지금 이 렉시스는 현재 지금 테라시비타에 있고 지금 테라, 테라포트 관련돼서 지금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는 아이티 블록체인 코딩 배경 지식이 전혀 없습니다. 기술적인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디파이 공간에서 여러분의 자금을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endpoint 비용 지불과 테라스테이션 지원에 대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아는 바로는 그는 endpoint에 대한 결제를 한번 했을지는 모릅니다. 다른 모든 비용은 올로드의 자선단체에서 부담했으며 거의 모든 홍보는 여전히 테라폼랩스에 관심이 필요합니다. 모두 안전하세요. 이렇게 올려놨어요. 네. 사람들이 안전하기를 바라면서 이 글을 렉스가 썼어요. 그리고 이 글은 이제 현재 뉴스에서도 지금 다뤄지고 있고, 네, 이런 뉴스는 루나클래식에 분명히 안 좋은 이미지가 만들어지겠죠. 하지만 이거는 테라포트에 지금 투자한 사람들의 돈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뭐 소문 안 좋아진다고 이런 얘기 하지 않고 이런 얘기가 공론화되지 않아서는 안 되겠죠. 당연히 알려져야 할 이야기고 뭐 정확하게 이 결과가 나와야 할 이야기들입니다. 네. 해킹당한 테라클래식 자금 토네이도 캐시로 이동, 테라포트 방치 혐의 고발, 이렇게 뉴스가 올라와 있습니다. 저 아무튼 지금 뭐 렉스는 이렇게 열받아 있고 테라포트는 여기에 대해서 전혀 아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고 문제가 있죠. 그리고 이제 뭐 아까 그 여러 여러분들이 저랑, 아, 저랑 같이 봤던 그 내용도 같이 뉴스에 이렇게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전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뭐 여러 이야기들, 루나클래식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봤는데, 어, 아무튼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어백이었습니다.